국내에서 일했던 외국인 노동자들은 한국인이 해치고 싶을 정도로 싫다고 합니다. 불법 체류자란 약점 때문에 비인간적인 대우를 받는 일이 너무 많았기 때문입니다. 김동욱 기자입니다.
한국에 돈 벌러 왔던 네팔 사람 나바라지 씨가 작년에 외국인 노동자 백오십 명을 상대로 실시한 설문조사 결과입니다. 당연히 외국인 노동자들의 한국인에 대한 감정은 적개심으로까지 치닫게 됐습니다. 같은 조사에서 자기 나라에 돌아가서 한국인을 만나면 총이나 칼로 해치겠다는 외국인 노동자가 칠십 퍼센트나 됐습니다. 이런 감정은 국가에 대한 저주로 이어집니다. 외국인의 눈물 때문에 한국에 저주가 있을 것이라는 대답이 육십 퍼센트나 됩니다.
돌아가서 한국 사람들 만나면 저는 절대 가만히 안 있겠습니다. 복수하겠습니다. 하면서 뭐 이를 가는 듯한 그런 이야기를 했을 때.
이런 사실이 국민들에게 제대로 알려지지도 않았습니다. 그리고 지금도 외국인 폭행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내일 가요? 사장님 날에 많이 때려서 여기 여기 외국 사람한테 갔지요.
품삯도 제대로 못 받은 채 얻어맞고 심지어 성폭행까지 당해도 하소연할 길이 없습니다. 불법 체류자라는 딱지 때문입니다.
우리 외국 사람잖아요. 자, 우리 어떻게 잡아요? 저기 한국 사람잖아요. 사장님 도망가요. 경찰 불러줄게 이런 거 얘기하잖아요.
심지어 정부 기관에 의한 외국인 인권 유린 사례가 알려졌습니다. 지난달 이십삼 일에는 서울 출입국 관리소에서 외국인 노동자들이 여덟 시간 동안 가혹행위를 당했다는 쪽지를 남기고 출국했습니다. 자신을 존중하지 않는 사람은 당연히 남의 인격을 무시합니다. 외국인 노동자에 대한 인권 유린은 우리 사회의 인권 현실을 비추는 또 하나의 거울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동욱입니다.